반갑습니다. 강산들이고요. 산들이가 어제 복수가 있는 환자 허리 둘레를 측정하는 방법에 대한 영상을 만들었었거든요. 근데 에이아이로 만들다 보니까 너무 산들이 마음에 들지 않아서 오늘 다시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할 건데요. 이번에 산들이 병원에 간세포암 환자가 입원을 하셨거든요. 근데 너무 오랜만에 이런 환자분이 입원을 하시다 보니까 어, 간호중재하는 게 모든 게 새로웠어요. 그래서 새롭게 공부를 하게 됐는데요. 이번 기회에 우리 초보 간호사 쌤들도 함께 알아두시면 좋겠다 싶어서 이렇게 영상을 만들어 보게 됐는데요. 우리가 이렇게 복수 환자 복부둘레를 측정하잖아요. 이게 어떻게 보면 간단한 간호행위인데 이 간호행위를 통해서 환자 상태를 조기에 파악할 수 있고, 그리고 복수량의 변화라든지 치료 효과 이런 거를 빠르게 평가할 수 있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아주 중요한 관찰 방법이에요. 그래서 일단 우리가 환자한테 허리 둘레를 측정하러 가기 전에 이렇게 자를 가지고 가잖아요. 근데 이 자는 body를 측정하는 부드러운 자예요. 그래서 이런 자를 준비를 해 주시고요. 그리고 나서 환자한테 가서는 왜 복부둘레를 측정하는지 꼭 측정 목적을 설명을 해 주셔야 돼요. 그리고 설명을 하신 다음에 환자를 이렇게 자세를 잡아 주셔야 되는데요. 자세는 이렇게 앙아이 자세를 취해 주시면 되는데요. 일단 이렇게 눕게 하신 다음에 손은 부드럽게 옆구리 옆에다가 놔주시면 되고요. 그리고 무릎도 부드럽게 이렇게 펴주시면 돼요. 그리고 나서 이 복부에는 힘을 주지 않도록 해 주시고, 되도록이면 아침에 공복 상태에서 배뇨를 하시고 나서 측정을 해 주시는 게 좋아요. 그리고 중요한 거는 매번 같은 시간 같은 자세로 측정을 해 주시는 게 좋고요. 그리고 오늘은 내가 하고 내일은 다른 간호사 선생님이 측정을 하실 수도 있잖아요. 그래도 항상 같은 시간 같은 자세에서 측정을 해 주시는 게 중요하고요. 이제부터는 허리둘레를 측정하는 방법인데요. 줄자는 이렇게 여기 지금 뒤쪽, 배꼽 뒤쪽 있잖아요. 등 쪽. 그 등 쪽에서부터 줄자를 대주시는 거예요. 그래서 배꼽하고 수평이 되는 부분에 뒤에서 시작을 해서 양쪽으로 쭉 둘러서 이렇게 배꼽 위로 올려주시는 거예요. 이때 이 줄자가 피부를 너무 누르지 않도록 자연스럽게 밀착만 시켜주신 상태에서 측정을 해 주셔야 되고요. 그리고 나서 환자한테는 숨을 쭉 내쉰 다음에 잠깐 멈추라 하시고, 잠깐 멈춘 상태에서 여기가 얼만지 이거를 보시고 기록을 해 주시면 되는 거고요. 그리고 우리가 이렇게 측정을 했잖아요. 근데 갑자기 복부둘레 수치가 확 증가가 됐잖아요. 그러면은 바로 의료진들한테 보고를 해 주셔야 돼요. 이 허리둘레가 늘어났다는 거는 복수가 더 찼다든지 아니면 출혈이 있을 수도 있는 거고요. 아니면 이 암의 합병증일 수도 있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바로 닥터한테 noti를 해 주셔야 되고요. 그리고 이렇게 다 하신 다음에 우리가 이제 간호 기록을 해 주셔야 되잖아요. 간호 기록을 하실 때는 이렇게 측정한 날짜 그리고 여기다가 시간까지 적어 주셔야 돼요. 시간, 지금 시간이 빠졌는데 날짜하고 시간을 꼭 기록을 해 주시고요. 그런 다음에 허리둘레 수치 있잖아요. 몇 센치가 나왔는지, 그리고 이 허리둘레를 측정할 때 무슨 자세로 어디에서 측정을 했는지, 그래서 앙아에서 배꼽 높이에서 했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이렇게 자세하고 위치를 적어 주시고요. 그리고 복부 팽만이 있었는지 없었는지, 마지막으로 환자가 통증이라든지 아니면은 다른 불편감을 호소하셨는지 아닌지 그 내용까지 적어 주시면은 복부 둘레를 측정하고 간호 기록하는 방법까지 마무리가 되는 거예요. 이렇게 해서 오늘은 복수천 환자 복부 둘레 측정하는 방법에 대해서 알아봤고요. 다음에는 더 유익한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